징계해고를 다루는 그런 수업을 할 때 먼저 어, 송곳 드라마에서 징계해고하는 그 과정을 드라마의 여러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같이 봅니다.
뭔가 자기 삶과 우리 사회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한번 치열하게 같은 친구들과 토론하고 논쟁하는 그런 기회를 갖는 그런 의미가 있는 수업이면 좋겠고.
언제 어떻게 바뀔지 아이들의 가능성은 무한하기 때문에 기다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교육개발센터는 우리 대학 교수님들의 혁신적이고 의미 있는 수업 내용 개발과 전달을 위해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느낀 생각은 어, 학생들에게 고맙다였고, 그 다음에 스스로는 아, 열심히 한 것이 학생들한테 그대로 비춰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생명과학 교양 과목 같은 경우를 들어갔을 때는 학생들이 제 아들, 딸과 같은 게 들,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앞으로 Teaching Award를 받은 사람으로서 학생들에게 더 부끄럽지 않고 정말 더 열심히 하고 정말 이 상을 받을 만한 사람이었다는 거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다.
SKKU Teaching Award는 우리 대학 교수님들의 교육을 향한 열정과 고민, 학생을 바라보는 따뜻한 마음과 사랑입니다.
본인들이 self motivated 돼서 아, 내가 어렵지만 이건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면은 내가 어떤 도움이 되겠다. 그런 것들을 좀 일깨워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다가가기 편한 존재가 되는 수업이 좋은 수업 아닐까 생각하는데 제가 좀 다가가기 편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제일 일단 그 중요한 게 학생들의 동기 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는 학생들과의 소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니라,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뭔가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또 의견을 듣고 그다음에 도움을 주고 하는 과정들이 학생들한테 훨씬 더 교육을 통해서 줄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SKKU Teaching Award가 대학에서의 소통, 의미 있는 수업, 훌륭한 교수에 대해 먼저 질문하겠습니다.